우수한 중소극장 공연을 발굴하고 또 소개하면서 고객분들의 문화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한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음. 와, 대박.
와.
오!
와.
<laughs> 네, 정말 감사하네요, 너무너무. 네. 오늘 뮤지컬 카포네 밀크와 함께한 피크닉 데이가 여러분들에게도 정말 우리 어릴 때 떠났던 소풍 같은 그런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기를 바라면서 저희 그래도 배우들 소감 한 번씩 들어볼까요? 오늘 생일이었던 최반석 배우님.
아, 아, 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그 생일을 이렇게 들켜가면서 공연을 한 게 들켰다? 네, 그렇게 공연을 한 게 정말 이렇게 처음인 것 같은데 너무 진짜 축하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관객분들이 피크닉을 놀러 가셔야 되는데 제가 피크닉을 놀러 온 것 같아가지고 네, 좀 죄송한 <laughs> 마음도 있고 근데 너무 재밌게 즐겁게 네, 공연을 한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공연 너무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인터파크 피크닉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항상 늘 최선을 다해서 하지만 오늘 뭔가 더 <laughs> up된 텐션으로 공연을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쁘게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씨.
네, 안녕하세요. 카포네 밀크에서 15살 소년 밀크 화이트 역할을 맡고 있는 정욱진이라고 합니다. 네. 네, 오늘 또 인터파크에서 이렇게 소중한 자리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오늘도 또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참 무대 위에 저희들 그리고 또 스태프분들도 참 뒤에서 이제 저희가 막 이렇게 한번 퇴장하면 <laughs> 이렇게 하면서 좀 이렇게 그쵸? 네. 이렇게 같이 즐거워해 주십니다. 그리고 저희도 너무 즐거웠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들 수 있게 돼서 너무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희 카포네 밀크 앞으로도 또 한 달 넘게 남았는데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또 과 함께 이렇게 행복을 또 계속해서 나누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찰리 역 외에 <laughs> 수많은 역을 하고 있는 무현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저희 공연은 오프닝에서 많이 중요하잖아요. 같이 얼마나 관객분들과 호흡을 함께 up시켜서 시작하느냐가 중요한데 오늘은 진짜 여러분들이 아예 오프닝을 열어주셨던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저희가 저희 넘버는 진짜 반석이랑 저는 그냥 거들었을 뿐이고 여러분들께서 오프닝을 열어주셔서 오늘 이 공연이 완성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인터파크 티켓 관계자분들께 진짜 감사드리고 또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저희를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또 마음껏 응원해 주시고 즐겨주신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정말 한 달 정도 이제 남은 것 같거든요. 마구마구 즐겨주십시오. 네, 그러면 저희가 또 준비한 순서가 있잖아요. 바로 럭키 드로우입니다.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총 세 분께 드릴 거고요. 상품은 전 배우, 오늘 출연 배우겠죠? 배우의 프로그램 사인 들어있는 프로그램. 전 배우 맞나요? 전 배우래요. 어머나 세상에. 전 배우의 사인이 담긴 프로그램 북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부터가 아마 너무 두근두근한 시간일 것 같은데 우리 한번 뽑아볼까요? 반석 배우 먼저 뽑아볼까요?
제가 먼저 뽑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기 번호 잘 기억하고 계세요.
제가 한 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역할 들어주세요. 소리 지르면서. 아셨죠?
네.
네.
지금 뽑았고요. 객석 1층
1층
2열 A, B, C, D, 2열이고 누가 욕을 하시나요?
A, B, C, D,
죄송합니다. <laughs> 2열에 4번.
4번.
어디 계시죠? 아, 네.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네.
일단 네.
그래서 제가 갖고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카포네. 다음 카포네가 드리는 프로그램북의 당첨자는 과연 몇 층?
오.
객석 1층 GR
1층 G
9번.
9번.
계세요?
어디 계시죠?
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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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갖고 있겠습니다.
아, 마지막 우리 욱하시는 욱진 배우님께서 <laughs> 뽑은 당첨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층 G열
1층 오, G열
13번.
13번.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제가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아,
저희 사실 3명이랑 <laughs> 근데 제가 저희가 뭐 30명 배우도 아니고 4명 배우 있는데 3분 드리는 게 너무 죄송해서 <laughs> 제가 그냥 혼자 저희 그 카포네밀크 홍보 전단지에 혼자 사인을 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이 배우분들이 오늘 저도 할래요 해서 뭐 저희 4명의 배우의 그냥 소소하지만 사인이 있는 전단지를 한 분 더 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아까 공연 직전에 저는 좀 이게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그걸 추첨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100장 할 걸 그랬어.
그렇죠. 기왕이면. 아, 2층이면 좋았을 텐데. 1열 H열 20번.
안 계시나 봐요.
안 계신가?
와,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 드리고 싶었지만 죄송합니다. <laughs> 당첨되신 분들은요, 공연 종료 후에 MD 부스에 찾아가셔서 번호 말씀해 주시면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저희 피크닉 공연이 모두 종료된 후에 피크닉 회차를 관람하셨던 모든 관객분들께 카포네밀크 재예매 시 사용 가능한 2,000원 또봉 쿠폰이 있다고 하거든요. 예매하신 아이디로 자동 발급됐다고 하니까요. 혹시나 다음에 카포네밀크를 또 봐주실 때 쿠폰 잊지 말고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코너죠. 이대로 보내드리면 너무 아쉬우니까 저희 포토타임 한번 가지면 어떨까 해요. 다 같이 모여서.
네, 네, 좋습니다.
네. 어떻게 할까요? 좀 귀엽게 앉을까? 아니면 같이 모여서 설까요?
그냥 뭐 앉을까요?
어, 좋아요.
예.
<laughs> 일단 좌측부터 갈까요? 좌측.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포즈는 그냥 하나요?
네, 좋아하는 거 하세요.
알아서? 좋아하는 거?
<laughs> 정면. <laughs> 어색. 자, 오른쪽. 카포네밀. 똑같이. 우리 2층도 가득 메워주셨는데 2층도 볼까봐요.
네.
감사합니다. 서서 한번 마지막 가죠.
네, 좋습니다.
네. 서서.
원래 이렇게 조금 네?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뭐죠?
어? 네, 얘기하세요.
뭐?
아니, 뭔가
네.
되게 아이스 브레이킹이 조금 살짝 필요할 것 같아요. 이제 끝나가지고.
아까 볼하트요?
네?
볼하트 해달래요.
아, 보라트요.
알겠습니다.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됐나요? 아궁빵이 뭐죠?
아,
이거
이게 아기공댕이에요?
이거 아닌가?
이거 통아저씨 아니야?
저 아저씨 잘 모르겠어요.
아, 죄송해요.
이거라는데요?
아, 빵빵하게 볼을.
볼을 눌러. 우리 다 모이자. 왜냐면 자기네 오빠만 찍어줄 것 같아. 나 좀 나오고 싶어. 저기 웃으시는 분 들키신 것 같은데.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 정말 날 추운 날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최반석 배우 생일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아,
진짜 오늘 너무 즐겨주신 여러분들께 저희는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세상에. 안녕.